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오늘은 또 지난번에 시골에 가서 형님한테 이 키위를 잔뜩 한 박스를 얻어왔는데요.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고 나서도 너무나 또 썩혀서 버릴까봐 이렇게 껍질을 깎아가지고 냉동 보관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키위에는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 글루탐산, 그러니까 애들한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엽산, 칼륨, 칼슘, 비타민C 등 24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어서 애들한테도 좋고 어른들한테도 참 좋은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 하죠. 이렇게 사과하고 같이 비닐에 싸서 박스에 보관을 하면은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 때문에 아주 숙성이 잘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놨더니 잘 익었습니다. 사실 껍질에 영양소가 이 알맹이보다 3배 이상이 더 들어있다는데요. 사실 껍질에 털이 있어갖고 그 털 단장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껍질은 다 이렇게 칼하고 감자카는 칼로 벗겨버려 갖고 이렇게 납작납작 썰어서 보관을 하려고 이렇게 납작납작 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키위에는 비타민C와 칼슘이 오렌지나 포도나 다른 과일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엄청 몸에 좋고, 특히 임신하신 분이 드시면은 태아의 뇌와 척추신경 형성에 엄청 많은 도움을 줘서 선천성 기형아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애들 소화도 잘 되게 해주고, 그죠? 자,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이렇게 납작하게 담아서 이렇게 냉동고에다가 차곡차곡 냉동을 시켜서 보관하면 좋겠죠. 또 너무 많이 담으면 안 되고 한번 꺼내서 저기 한번 먹을 만큼만 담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저희는 자주 이렇게 고기도 재해 먹고 이렇게 주스도 해 먹고 하는데요. 이렇게 저기 한번 또 나왔다가 또 다시 냉동고에 들어가면 맛이 변해버리니까 안 되죠. 특히 또 저희는 전용 냉동고가 있어서 이렇게 급속 냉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일반 냉동고에다 시키면은 또 맛이 안 좋죠. 이렇게 이제 지금 현재는 먹을 게 많이 있으니까 이거는 냉동 보관해 놨다가 먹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녹여 가지고 이제 한번 다시 촬영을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맛있는 주스 만드는 것까지 계속 촬영해서 나중에 이어 붙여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때마침 비도 오고 집사람이 고기 반찬을 해준다고 이거 지난번에 냉동시켜 놓은 거를 한 봉지 꺼냈습니다. 아주 꽤 돼서 그런지 완전 돌덩이처럼 깡깡 얼었네요. 자, 이거 녹여서 일부는 고기 반찬 하는 데 넣고 일부는 주스를 만들어서 밥 먹고 난 다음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한참 있어야 녹을 것 같네요. 근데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죠. 아이고, 벌써 급한 집사람이 벌써 만들고 있네요. 이렇게 벌써 주스를 만들고 있어요. 이건 이제 사과를 깎아놓고 있어요. 사과하고 또 궁합이 이게 잘 맞는다고 그죠? 이제 집사람은 사과를 잘 안 먹으니까 이거 키위만 먹고, 이제 이거는 져준다고 또 사과를 깎아놨네요. 이 사과를 먼저 갈아야 되겠죠? 저 키위를 먼저 갈아보면은 안 되고, 물도 집어넣고 이제 갈아가지고, 사과는 덜 갈아지면 먹기 힘드니까 완전히 분쇄를 해줘야 되겠죠? 사과는 완전히 갈고, 완전히 갈아버려야지 그거는. 분쇄가 이거 진짜 쓴지 오래됐는데 이게 말을 잘 안 되는 거야. 볼 때가 좋네요. 큰 것도 있는데 큰 거는 이 커터가 잘 안 돼가지고. 사과는 완전히 갈고요. 사과를 완전히 이제 갈고 나서, 자, 키위는 저렇게 많이 돌려보면 저 씨가 다 분쇄가 되면 먹기가 안 좋으니까 다 갈고 나서 이제 키위를 집어넣고 갈아야 되겠죠. 예, 이제 사과는 다 갈아줬고, 이렇게, 예, 잘 갈아졌죠. 좀 뻑뻑이긴 뻑뻑하네. 키위를 집어넣고 한 2개 정도 양만 되는데, 예, 맞네요. 좀만 집어요. 나머지는 고기에다 더 집어넣게. 고기 소스 만드는 데도 집어넣으면 되잖아. 너무 뻑뻑하니까 물도 좀 더 부어주고, 예. 또 이거 꿀, 이거 꿀도 이거 저기 아시는 형님이 직접 지금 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엄청 양봉을 하고 있죠. 그거 직접 얻어온 거고, 달면 안 되니까 좀만 넣어. 나이 먹으니까 또 다른 게 싫어지더라고요. 희한하게. 옛날에는 단 거 참 잘 먹었는데.
저 이제 키위 씨가 그냥 안 부서지게 그냥 살짝 살짝만 돌려줘야 돼요. 이게 얼었다 녹은 거니까 완전 죽이 됐어요. 이제 손으로 으깨도 수저로 으깨도 다 으깨지니까 그냥 살짝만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잘 됐죠? 예. 사과를 넣었더니 색깔이 좀 이거하고 틀리네요. 그냥 키위만 한 거하고 좀. 예, 이제 컵에다 따랐다가요. 밥 먹고 나서 먹어야죠. 이게 얼렸다 녹은 거라 워낙에 시원해서 얼음을 넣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얼음을 넣어서 해야 좀 시원한 맛에 먹는데, 이거는 얼었다 녹은 거라 아주 차가우니까 얼음을 넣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좀 상당히 뻑뻑하네요. 뻑뻑하면 물 좀 더 부어서 먹으면 되니까 뭐. 예, 이거는 키위만 한 거고, 키위만 한 게 또 색깔이 더 좋네요. 이거는 사과랑 같이 넣었더니 좀 뻑뻑하고, 근데 이게 사과하고 워낙에 궁합이 잘 맞아서 같이 먹으면 참 좋답니다. 또 바나나하고도 그렇다고 그러죠. 근데 집사람은 이제 사과를 잘 안 먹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건강 음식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밥 먹고 나서 먹어보겠습니다.